안녕하세요. 극강의 경륜 선수를 알아보는 스피돔 최강자 진행의 아나운서 신승빈입니다. 오늘 첫 선을 보이는 스피돔 최강자 대망의 첫 회 주인공은 누구일지 화면으로 만나보시죠. 네, 이천이십일 년에 첫 선을 보이는 스피돔 최강자, 오늘의 주인공, 첫 회의 주인공은 바로 이십이 기 정해민 선수입니다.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이십이 기 정해민 선수입니다.
네, 정해민 선수 코로나 시국입니다. 근황이 좀 어떤지 궁금합니다.
아, 코로나 시기 때문에 경주가 없어서 작년 같은 경우에는 이참에 이거 일을 해야 하나 아니면 운동을 해야 되나 고민을 많이 했어요.
네. 음.
근데 뭐 신은섭 선수랑 친하다 보니까 이야기를 많이 한 결과 우리는 운동에 더 투자를 해보자. 그래서 운동에 전념을 많이 했던 것 같아요. 시간이 많이 지나다 보니까 컨디션이 좋아서 훈련에도 열정이 있었고, 근데 일월 달에 그 또 연습 중에 낙차 부상이 있어서 그 쇄골골절이 있었거든요. 그래가지고 또 잠깐 슬럼프 기간이 있었고, 그래도 지금 많이 쾌유돼서 그 시합도 갔다 온 상태입니다.
어, 그 일월에 그러면 낙차는 어떻게 낙차가 발생한 건가요?
음, 이게 뭐 몸 좋을 때 조심하라는 말이 있잖아요. 그것처럼 좀 조심했어야 되는데 욕심을 좀 부렸던 것 같아요. 그래서 연습 때 하나 더 해보자라는 생각으로 좀 과하다 보니까 피스타에서 미끄러지면서 좀 사고가 났었어요. 그래가지고 또 체중도 많이 나가고 충격이 커서 또 골절까지 입는 부상이 있었습니다.
아, 그런 이제 낙차가 있었는데 사월엔 보니까 또 선행도 끌 만큼 이제 정말 부상이 좀 많이 회복된 것 같은데 좀 어떠신가요? 회복은 많이 되셨나요?
어, 연습 때 같은 경우에는 어, 조금 위축되기도 많이 했었어요. 근데 이게 뭐 경륜 선수들도 알겠고 다른 운동 선수도 그렇겠지만 연습 때 몸이 좋다 그래서 시합 때 잘하는 것만 아니거든요. 그래서 시합 들어가서 좀 자신감을 찾아보자 하는 생각으로 준비해서 시합을 갔다 왔는데 그래도 생각했던 것보다는 좋은 결과가 있어서 만족합니다.
정해민 선수가 사이클을 시작하게 된 계기 좀 궁금합니다.
음, 사이클 시작한 계기는 경륜 선수였던 아버지의 영향이 잘, 가장 컸고요. 그리고 신체 조건이 남들보다 어릴 적부터 커, 좋아가지고 중학교 시절 때 체육 선생님이 권유를 먼저 하셨어요. 운동선수 해볼 생각 없냐. 그래서 그때 당시 때 생각을 해보니까 뭐 여러 종목이 있지만 그 사이클이 가장 먼저 생각이 났어요. 그래가지고 그때부터 시작을 하게 됐습니다.
네, 이제 일기 정익모 선수가 아버님이시잖아요. 그럼 직접 아버지의 경륜 경주 한번 관람하신 적 있으신가요?
네.
음, 아무래도 저하고는 좀 경륜 선수 시기가 겹치지 않다 보니까 영상으로 본 적은 없었어요. 근데 어린 시절에 잠실 경륜장에 있을 때 그 당시에 어머니를 따라서 같이 갔던 기억이 있거든요. 그때 갔던 기억이 있고 또 그때 생각을 하면은 그 매점에서 먹었던 햄버거 기억도 있고 그래, 그때 직관했던 기억만 있는 것 같아요.
그러면 이제 아마추어 시절에 이제 경륜 선수로서 이제 주 종목, 좀 자전거, 사이클로서 어떤 주 종목이 좀 뭐였는지, 그리고 그때 종목을 인해서 이제 경륜에 좀 적응하기는 좀 수월했는지 좀 궁금합니다.
예. 음, 어, 사이클에도 여러 가지 종목이 있지만 그, 그 중에서 단거리 종목인 스프린트 종목이랑 그리고 경륜 경기 종목을 주로 탔어요. 그러다 보니까 이 경륜하고는 훈련하는 게 적합했고 그 적응하는 데는 큰 문제는 없었던 것 같아요.
네. 그러면 이제 프로 입문 후에 이제 본인의 이제 전법, 스타일에 대해서는 좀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궁금합니다.
음, 어, 신인 때부터 그렇고 그리고 훈련할 때도 느끼지만 선행 전법을 고집하고 있는데요. 근데 이게 경주가 계속 지내다 보니까 사람이 등수에도 욕심이 생기고 그리고 경주마다 또 내가 선행을 굳이 가지 않더라도 입상을 할 수 있는 기회들이 생기더라고요. 그래서 신인 때에 비하면은 선행 비율이 좀 떨어지긴 했지만 그래도 가장 자신 있는 전법은 선행이라고 생각합니다.
네, 이제 선행 말씀을 해주셨는데, 그러면 이제 본인이 생각하기에 본인의 장단점, 그리고 또 보완해야 될 점이 있다면 좀 어떤 게 있는지.
아, 음, 훈련을 하다 보면은 뭐 장점하고 단점이 극명하게 차이가 나는데 장점 같은 경우에는 다른 선수들보다 좀 체력이 좋은 편인 것 같아요.
네.
그래서 아무래도 지구력 쪽이나 뭐 이런 거에 특화되어 있는 선행에 좀 적합하기도 하고, 근데 또 그에 반대로 순발력이 조금 없거든요. 많이 떨어져서 또 체격이 크고 몸무게도 많이 나가다 보니까 어, 치고 나가는 거라든지 다른 선수를 따라갈 때 조금 버겁다라는 느낌을 많이 들어요. 뭐 경주에 끌려다니는 듯한 그런 경주에서는. 그래서 단점을 보완해야 되냐, 장점을 보완해야 되냐 그런 생각을 많이 해봤는데 체중을 빼고 뭐 단점을 보완하기보다는 그래도 내가 가지고 있는 장점을 살리는 게 더 쉽고 잘 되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그냥 남들보다 훈련을 하나 더 하고 그리고 체력 관리를 잘해서 선행에 좀 더 특화되는 선수가 되기 위해 노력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.
마지막으로 그러면 이제 큰 경주에서 좀 낙차 사고들이 좀 종종 있었습니다. 그럼 좀 낙차 부상들이 좀 있었던 것 같은데 어떠신가요?
예, 맞아요.
네.
어, 경, 큰 경주에서 낙차 부상이 되게 많았던 이유를 생각해 보니까 음, 욕심이 좀 있던 것 같아요. 평소에 경주 같은 경우에는 욕심이 없이 선행 경주를 고집하고 그 제가 경주를 주도해 나가다 보면은 사고가 발생이 좀 없더라고요. 근데 좀 남을 이용하고 그리고 제 경주를 풀기보다는 좀 더 편안하게 힘을 안 배하는 경주를 하다 보면은 예기치 못한 사고들이 발생해서 그럴 때마다 좀 안 좋은 사, 이 낙차 부상이라든지 이런 게 생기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항상 염두에 두고는 있는데 그거를 좀 더 계속 항상 생각하면서 경주에 임해야 되지 않을까라고 다짐하고 있습니다.
이렇게 정해민 선수의 최근 근황을 살펴봤습니다. 이 부에서는 정해민 선수의 다양한 모습을 더 낱낱이 살펴볼 테니까 여러분 끝까지 함께해 주시기 바랍니다. 잠시 뒤에 뵙겠습니다.